얼마 전에 얼갈이 동치미 담았는데 딸과 친구가 맛있다고 하네요. 저도 맛있었어요. 다 먹어서 또 담았어요. 이번에 많이 담으려고 장 봐왔습니다. 무 두 개, 얼갈이 오백 그램 세 봉지, 파, 얼갈이 먹기 좋은 크기로 다듬습니다. 되게 많아요. 파뿌리는 말려서 일반 쓰레기에 버리면 가볍고 편안합니다. 냄새도 안 나고. 무는 길쭉하게 먹기 좋게 이쁘게 크기로 썹니다. 무 색깔 너무 예쁘죠? 절일 때 맨 밑에 양파, 마늘 넣고 무 맨 위에 넣으세요. 무에 소금 좀 더 넣으세요. 그럼 무가 아삭합니다. 원래는 그 밑에 양파랑 넣었어야 되는데 순서가 뒤바뀌었어요. 얼갈이 무순으로 넣으면 됩니다. 양파 조금 큼직하게 써세요. 파도 배를 갈라서 무 크기만큼 길이를 자릅니다. 당근도 무 크기만큼 자릅니다. 그래서 모서리 깎기를 했어요. 예뻐라고. 준비한 양념 재료입니다. 마늘과 생강 더했죠? 삼 리터에 쌀가루 풀을 끓여서 식힙니다. 아차, 마늘은 통마늘 넣어요. 양념은 설탕 세 스푼, 매실 백 밀리그램 네, 이렇게 넣습니다. 다 절여졌어요. 다섯 시간 정도 절였어요. 식힌 쌀풀을 넣었어요. 정수물 붓습니다. 한 십 리터 정도요. 절인 물 버리지 마시고 함께 넣어야 맛이 납니다. 영양분이 거기에 다 있어요. 너무 짜지 않게 조심하세요. 너무 달지 않게 조심하세요.
간을 봅니다. 맛나네요. 싱거우면 소금 넣으시면 됩니다. 간이 맞아야 소화가 잘 돼요. 당근을 넣었어요. 뭐니 뭐니 해도 음식은 색깔이 나야 맛나 보여요. 그쵸? 또 간을 봅니다. 맛나네요. 간 많이 봤어요. 더 예쁘라고 사진용 홍고추 넣었어요. 아, 더 예쁘죠? 아, 근데 이 고추가 되게 매워요. 깔끔하니 안 익어도 맛나네요. 예쁘죠? 동치미 소화제이고 유산균 많고 약방입니다. 약방. 새콤하게 익으면 계란찌고에서 동치미랑 쌀국수 말아 먹으려고요. 맛있겠죠? 십 킬로그램 두 통 정도면 여럿이 나눠 먹겠네요. 또 만나요. 안녕.